자, 두 점 A랑 B에 대하여 직선 AB 위에 있고 2AB는 BC를 만족시키는 점 C는 두 개 존재한다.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라고 했고, 자, 그거를 좌표평면 위에 나타내보면 다음 그림과 같이 그려지겠죠. 근데 2AB는 BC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C를 이쪽에 잡을 수 있고 아니면 이쪽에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죠. 이렇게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얘가 3대 2 외분점이 될 수도 있고
지구의 해가 모든 실수다.
1번
자, 해가
A와
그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것이 아닌 모든 실수 또는 해가 보다 큰 개 또는 해가 보다
B 3대 2 외분점
케이스가 자, 이렇게 보면 1번 x축
될 수도 있고 2번
k축. 자, 지금 이 x축
1대 2 외분점이 될 수도 있겠죠.
이런 네모 세 개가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, 모든 실수가 되려면 이 네모 세 개 전부 다 포함이 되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위로 볼록한 볼 수 있는데, 그러면
요렇게. 그럼 좌표 구해주시면 됩니다. 3대 2 외분이라고 했으니까, 자, 그러면 좌표를 구해보면 3-2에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3-2에 6 이렇게 될 테고, 그러면 이 친구는 마이너스 2,6이다 할 수가 있을 거고, 1대2 외분
있기에 전체 그림이다라고 그렇지. 자, 짝수 공식을 쓴다면
마이너스 2, 1마 2에
6이 0보다 작거나
2 이렇게 될 거고,
자, 2k에 대한 2차 방정식은
그럼 이 친구는 2, 마이너스 2가 되겠더라. 자, 그러면 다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했으니까 루트 16 플러스 64 이렇게 해서 루트 80.
0보다 가
그래서 정답은 4 루트 5. 그래서 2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